이어서 어, 경제 흐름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일단 미국 경제 예, 굉장히 이슈가 큰데 예, 일단은 지금 이건 아니다. 아, 지금 태풍 어, 지금 폭우로 물난리가 났죠. 어, 그래서 미국이 굉장히 또 어렵고 지금 델타 변이에 대한 이슈 어, 지금 굉장히 또 크다. 아, 그래서 고용률이 지금 말도 안 되게 지금 안 좋아지고 있고 어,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아프간에 대한 이슈까지 예, 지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굉장히 지금 코너에 몰렸다. 아, 그래서 지금 일단 스가 총리가 어, 물러났죠. 어, 지금 이제 뭐 끝났다라고 볼 수 있고 <clears throat> 지금 이제 미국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또 가져갈지 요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경제의 축인데 일단 기후 위기는 현실이다. 아, 그래서 전기차 배터리 요거는 무조건 어, 가져가야 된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인프라 법안 통과돼도 의회 압박, 그리고 이제 중국 전기차 배터리도 성장성만큼은 어, 굉장히 또 가파른데 일단은 지금 예, 공동 부유, 어, 돈 번 거만큼 내놔 아, 라고 해서 주가 측면에 상당히 영향을 미칠 것이다. 아, 이런 부분들 예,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 정책, 예, 국제사회에 예, 이제 돌아가는 부분을 보면은 결국은 이 흐름을 알 수 있는데, 그래서 석유 비축분 사용, 예, 그래서 유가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가고 있죠. 이런 부분들 어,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쟁점이다 라는 대목. 예. 그래서 고용 쇼크 지금 나오고 새벽에 나온 기사죠. 델타 확산 탓, 백신 맞아라. 그리고 게다가 뮤까지 나와가지고 굉장히 또 큰데 지금 백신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이런 것들도 나오고 있어요. 잔여 백신 접종, 어, 지금 요 대목인데 아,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죠. 예, 그래서 지금 백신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논란이 많이 있다라는 부분, 예, 별로 안 보고 싶은 기사인데요. 일단은 지금 미국도 지금 쉽지 않다. 그래서 백신을 못 맞으면은 미국은 어, 지금 항체 치료제 리제네로 맞으라 어, 라고 해서 계속 행정명령 때리고 이런 부분도 있죠. 어, 그래서 지금 결국은 이 확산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잡느냐, 여기에 가장 큰 키포인트다 라는 부분들. 그러면서 지금 중요한 정책적인 부분이 바이든이 이제 아이티 기업들 만나가지고 지금 사이버 테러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어, 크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요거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가장, 아, 지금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섹터가 뭐냐, 아, 지금 요 대목이죠. 어, 그래서 다른 부분을 못 가고 있는데 지금 지난번, 어, 백신 치료제 해킹 또 이슈가 있었죠. 어, 그런 부분 등등 해서 빅테크 기업들 사이버 보안 이거 챙겨라, 아, 우리가 돈 대줄게 라고 해서 지금 요 관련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First Trust 나스닥 Cyber Security라고 해서 씨아이비알 이 ticker입니다. 이거 치면은 나오죠. 그래서 연초 대비해서, 어, 십육 퍼센트 올랐다. 그리고 지금 사이버 보안 테마로 하는, 어, 이티에프 중 가장 대중적인 상품이다. 아, 그래서 지금 이것도 이제 핵, 예, 지금 해커에서 핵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사이버 시큐리티 요것도 연초 대비 십이 퍼센트. 어, 그래서 이 두 개 삼 개월간, 어, 삼 개월간 상승률은 어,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해가지고 굉장히 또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애플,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빅테크, 금융기관. 예, 그래서 지금 당부를 했죠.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보시면은, 어, 지스케일러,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액센추어, 옥타, 시스코, 포티넷 이런 부분들, 어, 같이 들어가서 보안 관련한 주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테마성으로, 어, 지금 한번, 예, 도전해 보실 분들은 요런 거, 어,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섹터인 이 사이버 보안 쪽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이다, 아, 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어서 지금 또 이제 요 이슈인데, 예, 지금 감염자에 대한 급증, 어, 십이 세 미만 백신 사각지대. 지금 요게 왜 중요하냐, 우리나라도 지금, 음, 결국은 위드 코로나로 막 간다라고 하면서 결국은 지금 개학에 대한 부분들 열어놨죠. 그래서 지금 비수도권은 완전히 간다라는 부분인데, 요거에 대한 부분들 미국을 보고 우리가 또 느끼는 게 있지 않나 라는 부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백신 치료제 관련해서도, 어, 굉장히 또, 어, 지금 이슈가 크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오늘도 지금 확진에 대한 부분들 전혀 지금 줄고 있지 않아요. 어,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지금 이러한 반응이 나오는데, 우리가, 아, 지금 했다가 지금 일본처럼, 어, 지금 미국처럼 가버리면 굉장히 큰일 나겠죠. 어, 그래서 이 정책적인 행보, 어, 굉장히 또 크다. 그러면서 지금 정치권에서도 공방이 굉장히 또 크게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또 이준석 대표 또 제주도 농지 또 이슈가 나왔어요. 예, 그리고 어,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도 지금 뭐 굉장히 큰 게 있죠. 그래서 일단은 요거, 어, 근거 없는 얘기 그만해라 공방이 이어지는데, 일단 요런 부분들 우리나라도 이제 대선을 앞두고 굉장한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이런 측면이다. 아, 그러면서 지금, 어, 가장 또 핫한 섹터가 또 하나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요 대목인데, 예, 무역박람회장 상담, 어, 화상 인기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 메타버스에 대한 부분들은 뭐 무조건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온라인 속에서도 백오십삼 개국이 참가를 했고, 지금 라방이라고 또 하고 있죠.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라이브 방송으로 <clears throat> 지금 농가 소득, 예, 지금 이제 지역 축제가 나와가지고 막 지금 트로트 가수를 불려 다니면서, 어, 지금 지역, 지역 축제를 막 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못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이제 대표 상품인 이제 화장품도 있고요. 어, 또 이제 의약품도 있고 많이 있는데, 어, 지금 이런 부분들 메타버스로 어, 이제 결론적으로 귀결이 된다. 아, 그래서 앞으로 이 메타버스 관련한 또 이티에프 나온다라고 안내해드렸죠. 어, 그래서 증권사에서 나오는데 일단 현재는 미래에셋이 돈 싹 쓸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지금 잘 만들어 가지고 지금 쭉 오는데, 예, 지금 이런 것들도 있죠. 예, 어, 올해 구조 올린 이티에프, 어, 해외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증권사에서 이런 거를 만들어 가지고 굉장히 지금 또 인기를 끌고, 끌고 있다. 지금 이게 다 지금 미래에셋이 다 쓸고 있죠. 어, 차이나 전기차, 글로벌 리튬, 이차전지 이런 부분들. 그래서 앞으로 메타버스 나오면은 굉장한 또 바람이 불지 않을까라는 대목. 어, 우리 사회에 성큼 들어온, 예, 지금 하나의 분야이지 않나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백신 치료제에 대한 이슈, 어, 그리고 메타버스에 대한 부분들, 예, 또 이제 기후 변화에 대한 부분 같이 흘러 흘러 가고 있다. 아, 그래서 일단 증시는 지금 이렇게 나왔고, 어, 지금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예, 지금 일단은 애플카 이슈로, 어, 들어올렸고, 지금 셀트리온이 결국은 많이 못 갔는데 일단은 지금 굉장히, 예, 잘 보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지금 외국인이, 예, 지금 이제 그 대목인데요. 결국은 지금 투자금에 대해서, 어, 확보를 해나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일단 빠졌는데 외국인이 들어오긴 했죠. 예, 그래서 일단 브라질에서 팔리고 있고, 확진에 대한 부분 죽지 않고 있고, 백신을 두 번 다 맞았는데도 지금 사건 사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백신 맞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어, 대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리고 앞으로 계속 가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예, 그건 뒤로 하고더라도 셀트리온에 대한 부분 지금 보시면은 외인 투자 이 점 칠 조가 늘어나는데, 이제 우리나라로 봤을 때 셀트리온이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 빠사가 이제 가장 뜨겁고, 일단은 백신은 나올 것 같습니다. 나와 있는데 이제 임상만 결과만 나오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전체 금액이 지금 이제 이십 점 이조 원, 예, 증가를 했고, 지금 여기서 두드러진 게 지금 보유 지분 시가총액은, 예, 셀트리온 일조 삼천억. 뭐 어쨌거나 여기는 지금 치료제도 있고 백신도 만들고, 이거 빼더라도 시밀러로 장사 잘하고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세계적으로 돈 풀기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 있기 때문에 싸고 좋은 약, 아, 무조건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부분들은, 예, 죽을 수가 없다, 아, 라는 대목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그래서 지금 쭉 보시면은, 예, 뭐 워낙 독보적이죠. 예, 증감도 지금 십팔 퍼센트, 어, 반면 삼바는 주가 추이는 굉장히 좋은데 백만 원 지금 왔다 갔다 하니까 어, 지금 십 퍼센트에 대한 부분들. 에스케이바사가 지금, 어, 지금 삼상 투약에 대한 부분으로다가 많이 올랐죠. 예, 그래서 이 송도 입주 삼 개사, 아, 지금 요게 우리나라 빅파머로서 어, 어, 지금 주류를 형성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치료제도 팔리고, 어, 백신도 나오고 흡입형도 나오고, 어, 그러면은 앞으로 굉장히 또 지금 흥행을 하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예, 또 이제 합병에 대한, 예, 그림 나왔고 일단 선언만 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지금 법적 절차도 다 따져봤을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 일단은 지금 한번 뱉은 말이 있기 때문에, 예, 연내 합병에 대한 부분들 요거, 어, 지킬 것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올해하고 내년이 굉장히 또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이제 그때 되면은 어느 정도 백신도 어느 정도 치료제도 경구용이든 흡입형이든 뭐가 나와주겠죠. 예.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다 싸잡아서, 어, 하고 있는 게 이 셀트리온이다 라는 부분들. <clears throat> 그래서 삼성도 에스케이도 대기업들 지금 하고 있지만은, 어, 일단 지금 셀트리온이, 어, 중심을 잘 잡아가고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성장성만큼 전혀 문제가 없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 지금 이거에 대한 비중도 늘어나고, 어, 지금 쇼커버 치면서 굉장히 또 올라가는 그림, 예, 지금 그 그림이, 예, 연출이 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호재는, 어, 더 많이 있다라는 부분들, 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